그니까.
선생님 알려줘.
이십 번에 이 번 맞지?
이십 분 이 번 이 번 맞아.
이십 번에 이 번. 이 번이라고? 사 번이 아니라? 와.
양승진.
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통
헐, 뭐야 그거 좀 많이. <laughs> 귀여운데?
아니 근데 나 이거 풀이가 정리가 안 돼가지고 괜찮을까 모르겠어. 대충 봐도 될 것 같은데. 아니 뭐 어려운 건 아니고 얘들아, 이거 내가 그림을 보자마자 꽤나 정확하게 그렸거든? 너 이렇게 그릴 수 있겠어?
네.
어, 봐봐. 이게 x축 y축에 접하는 원이니까 요만큼 길이가 반지름이고 이만큼은 뭐야?
지름.
지름이지. 당연히 그러면은 y는 이엑스와이의 교점 하나는 여기 아닐까?
예.
y는 이엑스와이의 교점은 당연히 여기 아닐까?
그쵸. 예.
어려워? 괜찮지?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뭐야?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수선의 발 이렇게 딱 내리고 여기가 수직 이등분 된다. 뭐 여기까지는 이제 판단을 해주고 됐어?
예.
그럼 그 다음에 이제 뭘 찾... 아이고 여기 A, 여기 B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디를 찾아야 돼? P를 찾아야 되지. P를 찾아야 되지. 그럼 P는 어떻게 찾아?
오른쪽.
오른쪽 어딘가에 요쯤 있겠지. 어떻게?
저기 딱 이름.
요 두 개가 길이가 같아야 되겠지.
아니 그게 왜? 네. 안돼 아니에요.
A, 왜 에이비랑
그렇네.
에이비랑 에이피 아니야?
아.
됐어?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도 그릴 수 있냐면 요점을 지나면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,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는 직선 그리면 여기가 수직 이등분이 된다. 요거까지도 그릴 수 있지.
네.
됐어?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문제에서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은 여기까지야. 됐어? 그럼 문제에서 요만큼 길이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?
사.
사.
사라고 나와 있네. <clears throat> 사라고 나와 있는데 너희 잘 봐봐. 지금 요 큰 삼각형에서 요각을 내가 이렇게 두면은 여기도 뭐야?
동그라미.
동그라미지. 그럼 너희 닮음 다 보여?
네.
야, 그럼 기본적으로 여기가 일 대 이 대 루트 오 아니야?
네.
네.
일 대 이 대 루트 오면 너희 여기 길이 알아 몰라?
알아요.
팔 아니 아니.
여기 길이 뭐야?
거기요?
이러면 안 되지 얘들아.
육. 육.
사루토.
사 루트 오.
아.
사 루트 오. 그럼 이제 여기 절반 길이 여기 요만큼은 얼마야?
이 루트
이 루트 오지. 그럼 물어볼게. 요만큼 길이는? 루트 오지.
이, 이, 아니.
여기 요만큼 길이 얼마야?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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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오네.
어?
그럼 원 다 구했다. 그러고 나서 뭐 하면 돼?
뭐?
y는 이엑스랑 연립만 해도 되지.
네.
됐어? 근데 여기 찍어봐. 몇 콤마 몇일까?
일 콤마. 승진아 조용히 좀 해봐.
승진아, 좀 조용히 좀 해.
일, 일 콤마 이?
아니 너네 승진 잘했어. 그 일 콤마 이야.
아, 승진이 쳐다보는 거 개빡치네 진짜.
승진 뭐 그래.
됐어? 얘들아 여기 좌표 일 콤마 이인데 이거 못 찾아도 어떡해. 그냥 y는 이엑스랑 원이랑 연립하면 되고, 혹시나 중등부 때 이런 것까지 배웠나 잘 생각을 해보자.
네? 왜 일 콤마 이?
왜 일 콤마 이냐고. 이거 연립해서 그냥, 아니 그냥 찍은 거야. y는 이엑스 위의 점이니까 a, a인데 혹시나 대입해봤더니 어 되네. 그냥 그, 그거야 이거는.
아.
혹시 얘들아 봐봐. 지금 문제에서 요거 곱하기 요거는 요거의 제곱 이런 거 혹시 배운 거 기억이?
아, 예.
아는 척 좆대네 진짜.
어. 아, 이걸 어떻게 기억해?
승진이 쟤
승진아, 좀.
그럼 얘들아 요 길이가 얼마야?
아.
아, 이걸 어떻게 기억하냐?
오.
오지. 그 다음에 여기 전체 길이는 얼마야? 오 루트 오 루트 오지?
오.
그 다음에 내가 구하려는 선분 오에이의 길이. 그래서 오에이의 길이가 얼마야? 루트 오. 뭐 이렇게 해줘도 되고.
네, 저게 저게 뭐예요?
와.
어?
저게 뭐예요?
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의 제곱.
아,
어, 너네가 원래 중삼 때 닮음 이용해서
와, 저거 어떻게 기억해?
박수 공식.
증명을 했던 거.
이거에 아.
어, 광명.
뭐야 저거 진짜.
박수 박수 공식이 맞아요. 박수 공식.
아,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풀어도 되는데 난 일단 너희가 도형에서 닮음을 발견을 했으면 좋겠어. 야, 근데 이등변 삼각형인데 닮음이 안 나올 수가 있을까? 없어. 기본적으로.
저기 왜 저 저기 왜 저렇게 되죠? y는 이엑스가.
저게 왜 저렇게 되죠가 어, 어느 정도인데?
저게 왜 약간 원의 지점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저게 왜 딱 저게 저게.
그러니까 이거 기울기가 이잖아.
네.
y는 이엑스 이거 기울기가 이잖아.
네.
근데 이거분의 이거도 일 대 이잖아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기가 교점이 된 거지.
왜 일 대 이예요?
여기 반지름 하나, 여기 반지름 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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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뒤질래?
저
음.
음, 이런 느낌.
야, 근데 저런 걸 발견을 못하면 어떻게 풀어?
그냥 계산.
그냥 계산 때려야지 뭐 어떡해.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면 의심은 한번 해보자고.